연대생의 현명한 학교생활.
수능 시험을 준비할 때 부모님에게 가장 고맙게 느껴졌던 순간은 어떤 때였나요?
어떤 노래 가사에는 목적 없는 사람은 엄마밖에 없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수능 준비를 하면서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게 됩니다. 근데 그럴 때 다른 사람들과 달리 부모님은 나에게 무언가를 바라는 것 없이 나를 온전히 응원해주고 마음에 공감해줄 수 있는 유일한 존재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부모님께 가장 감사했던 순간은 저를 온전히 믿고 응원해주신 것, 그리고 작은 것들로는 학원 데려다 주시고 맛있는 거 밥 해주시고 그런 정도가 되게 감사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악이 본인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학업에 열심히 해야 되니까 중학교 삼 학년 때 레슨을 그만두었기 때문에 레슨을 안 받은 기간이 좀 공백이 오래되었고, 그랬지만 저는 이제 틈틈이 음악을 즐겨온 사람으로서 음악을 어릴 때부터 저는 배웠으니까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을 보낼 때에는 음악은 어떤 취미생활 중에 하나였습니다. 물론 어떤 곡을 연습해서 내가 성취감을 얻는다, 아니면 누군가에게 들려준다, 이런 기쁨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소리를 듣는 것, 그거 자체로도 되게 많은 위로가 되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뭐 단순히 그냥 학교 갔다 와가지고 잠깐 피아노 앞에 앉아서 뭐 이런 거 하나 해도 뭔가 내가 만드는 소리, 그리고 그 소리를 들음으로써 저는 되게 기분이 좋았던 경험이 많았던 것 같아요. 또한 공부를 할 때에도 음악을 많이 접하면은 머릿속에 멜로디나 박자 같은 게 되게 많이 들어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생명과학 같은 뭔가 기억 위주의 과목을 공부할 때 단순히 그냥 텍스트대로 뭐 이건 이거고 이건 이거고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그것들이 어떤 멜로디나 리듬감을 부여해서 같이 공부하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쉽게 기억을 할 수 있다, 그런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단순히 혼자 피아노를 연주했던 게 아닌 선생님과 같이 뭔가 곡을 만들어서 큰 무대에 서거나 이런 경험이 있었는데, 그런 무대를 경험하면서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마인드 컨트롤, 그런 능력을 기를 수 있던 것 같습니다.
무대에 오르기 전에는 나는 이제 피아니스트 박정인이 된다 라고 생각을 했다면, 시험 볼 때는 나는 이 문제들을 분석해서 풀어내는 전문가가 된다. 나는 자기 암시를 함으로써 실제로 시험 응시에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경험도 있던 것 같습니다. 루틴이 되게 일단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공부 외에 내가 뭔가 매일매일 하는 것을 만들면, 그리고 그것을 수능 당일에도 적용을 하면은 내가 항상 해오던 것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긴장도 낮출 수 있을 것 같았고, 또한 매일매일 무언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나에게 어떤 성취감을 줄 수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되게 사소한 것들이긴 하지만 아침, 저녁에 꼭 샤워를 한 번씩 하루에 두 번을 했습니다. 아침에는 잠을 깨우고 오늘 하루에 대한 생각, 오늘 어떤 걸 할지, 어떤 삶을 보낼지, 어떤 것들을 공부할지를 머릿속으로 한번 가볍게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던 것 같고요. 집에 와서 잠이 잘 안 올 수도 있습니다. 따뜻한 물로 매일 샤워를 하면서 잠들기 좋은 상태로 몸을 relax, relax 해주고 편안하게 해주고 그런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또한 매일매일 운동을 조금씩 했습니다. 스트레칭을 하고 팔 굽혀펴기 이십 개 정도, 그 다음에 스쿼트 자세 유지나 플랭크 등등을 매일매일 했는데요. 운동을 함으로써 내 몸이 힘들게 되면은 역설인 것 같지만 되게 뭔가 성취감이 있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해냈구나라는 게 내가 의식적으로 하지 않아도 내 무의식이 그걸 느낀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또한 체력 유지를 함으로써 공부할 때 어떤 앉아있는 힘을 기르는 거에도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어떤 공부 외에 성취감을 얻는 경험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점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박정인 학생 엄마 김양원입니다.
피아노를 왜 가르쳐야겠다고 생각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아이가 남자아이인데요. 악기 하나쯤 연주하는 남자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학업과 병행하면서 끝까지 놓지 않고 피아노를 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또 고학년이나 중학교에 가게 되면은 대부분 놓게 되죠. 중학 이 학년 때인가요? 삼 학년 때인가요? 그쯤에 어, 아이가 학교에서 그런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아이가 피아노를 하기 싫다고 한 적이 있다면 어떻게 설득해서 계속 지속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피아노 교육을 시키는 어머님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연습하기 싫어한다. <laughs> 너무너무 연습하기 싫어한다 이거거든요.
구독, 좋아요.